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움직임을 보여준 한국 대표 블록체인 프로젝트인 아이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아이콘 코인이 다시 거래량을 동반하며 반등 시그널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부터 차트 흐름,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6월 20일 기준 아이콘 코인은 170원에 거래 중이며 전일 대비 약 4.9% 상승했습니다. 당일 고가는 174원, 저가는 159원으로 아랫꼬리를 길게 달고 양봉 마감한 모습입니다. 24시간 거래량은 약 2,200만, 거래대금은 약 37억 원 수준으로 최근 몇 주간 흐름 대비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다시 붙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제 차트 흐름을 살펴보면 ICX는 올해 1, 2월부터 4월까지 지속적인 하락을 이어오다가 5월 중순을 기점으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5월 말부터 6월 초까지는 100원 초반에서 무려 250원 부근까지 급등하면서 시장에 다시 한번 강한 존재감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후 다시 눌림이 이어지며 현재는 170원대에서 박스권을 형성 중인데요. 기술적으로 보면 150원에서 175원 구간이 핵심 지지 저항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반등의 배경은 무엇일까요? ICX는 단순히 알트코인 중 하나가 아니라 국산 블록체인이라는 강력한 상징성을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아이콘은 자체 mainnet을 기반으로 한 interchain 기술에 주력하고 있으며 블록체인 간 연결성과 상호 운용성을 중시하는 구조입니다. 즉, 블록체인 간의 인터넷을 만드는 것을 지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는 국내 공공기관, 대학 등과의 협업 사례도 있었고 구조와 staking 기반 거버넌스 시스템도 구축되어 있죠. 하지만 한동안 개발 속도나 시장 반응이 정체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과거 코인, 한물간 프로젝트라는 오해를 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ICX 자체의 구조적 탄탄함, 그리고 interchain 관련 수요 증가 때문입니다. 웹3, DeFi, AI가 다시 트렌드로 올라오고 있는 지금 여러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interchain 기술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ICX의 기술이 다시금 조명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게다가 커뮤니티 분위기도 미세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트위터, 디스코드 등을 살펴보면 최근 신규 사용자 유입과 함께 노드 운영과 관련된 투표 참여가 다시 활성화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즉, 단순 가격 반등이 아닌 거버넌스와 생태계 참여 측면에서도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구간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기술적으로는 150원이 강한 지지선, 175원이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명확히 돌파할 경우 다시 220원까지 중기 박스권 상단으로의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250원까지도 기술적으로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150원 이탈 시에는 130원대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며 이 구간에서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어야 하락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거래량이 이전보다 확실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 양봉 출현이 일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하락보다 반등 기대감이 좀 더 높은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타이밍과 시장 심리입니다. ICX는 이전에도 여러 차례 조용할 때 급등 패턴을 반복한 바 있으며 현재 구간 역시 세력 매집이 마무리되고 있는 시점일 수 있습니다.
과거 100원 초반에 매집한 투자자들이 아직 이익 구간이라는 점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겠죠? 정리하자면 ICX는 기술적으로도 의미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 프로젝트 구조 자체도 지금의 웹3 interchain 트렌드와 맞물려 있습니다. 시장이 지루할수록 조용한 움직임 속에서 반등의 기회를 주는 종목은 의외로 이런 올드 코인들일 수 있습니다. 지금의 170원 구간 보유자 입장에서는 버티기 또는 차익 실현 고민이 클 수 있지만 단기 눌림 이후에 추가 반등 시나리오도 충분히 고려해볼 타이밍입니다. 신규 진입자라면 150원 아래에서의 분할 접근 전략도 유효하겠죠? 오늘은 ICX, 아이콘코인에 대해 시황과 전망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ICX에 대한 의견이나 보유 중이신 분들의 시나리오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 분위기 장난 아니죠? 몇몇 종목은 하루 만에 급등, 또 어떤 종목은 하루아침에 폭락. 이렇게 롤러코스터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근거로 매매하고 계신가요? 그냥 느낌? 유튜브 영상 보고 따라 사는 중? 그냥 손가락 가는 대로? 그렇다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방법 꼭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020-9959-6611 이 번호로 숫자 1만 문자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딱 그거 하나면 끝! 그러면 아래와 같은 메시지를 받게 되죠. 금일 추천 코인부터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비중, 리스크 안내 포함까지 이게 전부입니다. 바로 실전에 쓸 수 있는 핵심 포인트가 정리된 코인 추천 시그널을 직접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코인코리아 채널을 통해 문의 주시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속도와 명확성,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결국 1초라도 빨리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광고나 잡다한 정보 없이 딱 필요한 정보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 중이니 아이디 COIN6611 검색 후 동일하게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도 어딘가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의심하실 수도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시스템은 100% 무료입니다. 그 어떤 금전 요구도 없습니다. 결제 페이지 따로 없음, 유료 전환 없음, 앱 설치 필요 없음, 카드 등록 없음, 딱 문자 한 통, 그리고 도착하는 정보 하나, 그게 전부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이 시스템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코인 처음 시작하신 분도, 이미 2년에서 3년 차 이상 되신 분도 시드가 10만 원이든 1억이든 상관없이 동등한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시장 흐름은 알겠는데 어디서 사야 할지 모르는 분, 괜히 고점에 물리고 또 손절 못하는 패턴 반복하시는 분, 실시간 코인 추천받고 싶으신 분, 혼자 투자하기 불안하고 누군가의 방향이 필요한 분, 이미지에 보시면 실제 문자 내용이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구성됩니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까지 들고 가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한눈에 명확하게 안내해 줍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진입 타점, 목표 수익률, 손절 기준 이 세 가지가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따라가기만 해도 리스크 관리는 절반 이상 끝납니다.
문자 보내면 내 번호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마케팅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철저하게 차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번호는 일회성 등록만 사용하며 별도 보관은 하지 않습니다. 마케팅 목적은 일절 없으며 원하신다면 언제든 수신 중단 가능합니다. 이 시스템은 단지 정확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루 만에 30%, 50% 오르는 종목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걸 알고도 매수 타이밍을 몰라서 놓치는 사람, 손절 기준 없이 들어갔다가 손해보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010-9959-6611 여기로 숫자 1 전송, 이 간단한 행동 하나가 당신의 다음 투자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문자창을 열고 1이라는 숫자 하나를 보내는 것. 그거 하나로 당신은 정보의 흐름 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나중에 해야지가 아니라 지금 행동하는 것. 코인은 속도의 시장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수익은 행동한 사람에게 먼저 찾아옵니다. 오늘도 코인코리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